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킬 줄 믿습니다. 오늘은 남을 낮게 여기고 라는 제목을 가지고 빌립보서 이 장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마음을 뭐예요? 같이 하고, 마음을 같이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마음을 같이 하고 또 뭐라고 이야기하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짧은 구절에 계속해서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뭐예요? 같다, 하나 된다. 다르게 말하면 바울은 끊임없이 하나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구절의 말만, 시각만 조금씩 다르게 할 뿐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하나됨은 굉장히 중요한 우리에게 뭐예요? 과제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그럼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삶에 가장 크게 나타내야 될 특징이 뭐예요? 그것은 분열이 아니라 하나됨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흔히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피스메이커. 정말 무너진 것과 갈라진 것을 하나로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늘 돌아봐야 돼요. 나는 정말 피스메이커인가? 아니면 내가 가는 곳에는 분란이 일어나고 비판과 정죄와 판단과 이런 것들이 넘치는가? 그래서 정말 피스메이커가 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피스메이커가 될 수 있느냐? 뒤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무 일에든지 다툼과 허용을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뭐예요? 남을 낮게 여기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다른 사람, 남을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다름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하나됨이란 단어는 동일성과는 다른 거예요. 우리가 똑같다는 건 아니에요. 사실 모든 갈등의 원인이 뭐예요? 이게 다름에서 나오는 거죠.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할까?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행동할까? 다르다는 것 때문에 많은 경우 갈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다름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르게 만드셨죠. 왜 다르게 만드셨어요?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기 위해서 다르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나와 다른 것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다르게 느끼고 다르게 말하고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죠. 저도 이제 처음에 결혼했을 때 가끔 이제 아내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죠. 어, 뭐 어머님이 오늘 오늘 이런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 뭐 뭐 이런 것들은 조금 뭐 얘기를 하셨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또 어떻게 할까요? 우리 아내한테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또 어머님한테 전화하죠. 어머님한테 전화해서 아, 이 어머니 왜 그러셨어요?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리 아내가 뭐라고 그래요? 화를 내죠. 왜 어머님한테 그런 전화를 드리냐고. 그래서 나, 저는 아, 왜 뭐가 문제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제가 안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뭐 우리 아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거는 제게 문제를 해결, 해결해 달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저에게 공감을 해주고 제가 이렇게 힘들구나 라는 걸 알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남자의 특징은 뭐예요? 문제를 자꾸 해결해 달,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원하는 건 공감인데 뭐예요? 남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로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사람이 공감을 얻길 원한다면 공감해주면 되는데 자기 방식으로만 접근하는 거예요. 뭐 쇼핑만 해도 그렇죠. 쇼핑하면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 여성분들 중에서는 이렇게 물건을 사러 갔을 때 딱 물건만 사지 않고 여러 가지, 내가 원래는 A란 물건 사려고 갔어요. 근데 갔다가 B도 보고 C도 보고 D도 보고 그러는 거예요. 그럼 의, 의문이 들죠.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냐. 왜 A만 하면 되지 왜 B도 보고 C도 보고 D도 보나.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건 뭐냐면 내가 오늘 A를 살 거지만 B, C, D에 대한 정보를 알아두는 거예요. 그래야지 이후에 내가 구매할 때 보다 잘 구매할 수 있는 거죠. 아, 그것도 맞는 거잖아요. 우리도 어떤 물건 구매할 때 지금 뭐 스마트폰이나 이런 것 통해서 다 찾아보잖아요. 여행지 갈 때 다 찾아보잖아요. 그렇게 생각해 보니까 나 꼭 쇼핑 가서 원하는, 살고자 하는 물건만 사오지 않, 사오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다음 구매를 위해서 정보를 얻는 것도 중요한 방법이겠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행동하다는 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런데 무엇보다 필요한 게 뭐예요? 그것들을 인정해야 돼. 다름을 인정했을 때 우리는 하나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많은 경우 실패하는 경우가 뭐예요? 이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다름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자기보다 남을 뭐 하라고요? 낮게 여기는 거예요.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보다 다른 사람이 뭐예요? 더 낫다 라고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그를 인정하고 존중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을 뭐라고 해요? 겸손하라는 겸손.
내가 정말 다른 사람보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낫다. 내 행동이나 말이나 내 판단보다 다른 사람이 더 옳을 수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라는 거예요. 제가 아는 존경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그 목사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름만 내면 다 아실 만한 분이세요. 근데 이 목사님과 개인적으로 교제도 나누고 함께 사역도 하고 어, 그래도 가깝게 지냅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가끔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누군가 새로 만나거나 어떤 사람을 만나면 늘 하시는 게 뭐냐면, 야, 나한테 조언해 줄 거 없냐? 뭐 그 목사님한테 조언해 줄 게 뭐가 있어요? 우리가 그 목사님의 조언을 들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나한테 조언해 줄 게 없냐고. 그리고 늘 배우려고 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대화를 나누다 보면 늘 종이를 늘 갖고 계세요. 그리고 대화하다 적으세요. 자기가 필요한 거 있다 싶으면. 참 그런 모습 보면서 제가 되게 많이 도전을 받아요. 늘 누구나 정말 그렇거든요. 그 목사님이 저희 같은 경우에 저희보다 뭐, 뭐 목회 경력이나 모든 면에서 뛰어나세요. 그런데도 종이를 펴놓고 늘 배우려고 하시고, 아, 이 사람한테 배울 게 없나? 여러분, 정말 우리에게도 이런 자세가 있냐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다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고 정말 다른 사람들을 배우려고, 다른 사람에게 배우려고 하는, 내가 옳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낫다, 옳다, 정말 작은 아이에게도 내가 배울 게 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사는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다른 사람들을 정말 인정하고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에게 배우려고 하고 그런 자세를 갖추고 있어야 돼요. 제가 아는 후배가 있는데 이 후배 같은 경우는 제가 청년부 때 만난 후배예요. 근데 이 후배 같은 경우에 되게 독특한 게 뭐냐면 굉장히 이 사람은 사람을 좋게 봐요. 너무 좋게 봐요. 그래서 뭐 물론 손해도 보죠. 그리고 물론 그래서 뭐 그 사람, 그 친구가 어, 형, 이 사람 너무 좋아요. 이 친구 너무 좋아요. 그러면 반만 믿는다. 내가 농담 삼아 늘 그러는데 참 늘 사람을 좋게 보더라고. 그거 보면서 제가 한편으로는 야, 저렇게 해서 세상 살겠나 이런 생각도 들지만 정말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 우리 생각 그러죠. 저렇게 뭐 세상 물줄 모르고 사람 좋게만 봐서 사, 사람들 뭐 저거 세상 살겠나 그러는데 제가 나중에 느낀 게 있어요. 그 친구 주변에 늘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로 사람들 좋게 보고 관계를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좋은 사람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아요, 주변. 여러분, 우리는 어떤가? 남을 낮게 여기라고 그러잖아요. 정말 다른 사람들의 좋은 면을 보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기억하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그러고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다른 사람의 단점, 잘못한 점, 부족한 점만 잘 보는 사람은 아닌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정말 남보다 나를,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고, 여기라고 이야기하죠. 부족한 사람들이 없어요. 부족한 사람이 없는 사람 없어요. 우리는 모두 부족해요. 근데 서로의 장점을 보고 서로를 격려하고 세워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가? 그걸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너희가 하나 되라 이야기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다름에 대해서 인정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다른 사람을 존중할 수 있어야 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고 그를 격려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랬을 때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관계가 훨씬 더 풍요로워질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정말 다른 사람을 인정하고 그들을 존중하고 그리고 그들의 장점을 보고 어, 격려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오늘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정말 너희가 너희가 하나 되라. 정말 너희가 피스메이커가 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위해서 너희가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고 격려하라 이야기합니다. 나, 너보다 남을 낮게 여기라 이야기합니다. 나는 얼마나 이런 사람인지, 혹시라도 나는 교만에 빠져서 나만을 낮다고 여기고 있는지, 내가 옳고 내가 바르고 정말 나만이 옳은 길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인지 돌아보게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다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를 정말 존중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장점을 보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하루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인생의 절반은 만남입니다. 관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많은 사람도 오늘 만날 텐데 피스메이커가 되게 해달라. 나를 만난 사람들이 정말 분열이 아니라 하나됨을 맛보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어, 너희가 하나 되라 이야기합니다. 정말 하나 되면 그리스도인의 가장 중요한 특징임을 기억하고 정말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피스메이커로서 정말 분열이 아니라 하나됨을 추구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이를 위해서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길 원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이 다름이 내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함임을 기억하고 정말 서로를 인정하고 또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그를 존중하고 정말 서로에게서 늘 배우려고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서로의 단점을 보고 지적하기보다는 서로의 장점을 보고 격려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관계를 세워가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참 오늘 하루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정말 세상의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들과 여건, 또 사람들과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정말 성령의 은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지금의 이 어려움들 잘 이겨내게 도와주시고 막히고 꼬인 것들이 잘 풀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좀 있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